안녕하세요. 메티만나입니다. 이번 주는 사무엘상 말씀을 묵상합니다. 메티만나를 통해 한 주간의 말씀 묵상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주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지 않았던 사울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진 사울은 처음엔 순수한 청년이었지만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부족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건강한 리더로 세워지기까지 훈련이 필요하고 많은 시간이 요구되기도 합니다. 실력이 부족하여 실수를 하기도 하고 리더의 역할이 서툴러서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결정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씩 배우며 부족함을 채워나갈 때 더욱 건강하고 성숙한 리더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모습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눈치를 보느라 하나님의 뜻을 무시했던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핑계를 대기 바빴고 자신의 모습을 고칠 마음도 없고 개선하겠다는 모습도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앞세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행동까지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울을 보며 안타까워하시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고 말씀하시며 이제 사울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울은 처음부터 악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돌이킬 수 있었을 때 돌이키지 않았고 회개할 수 있었을 때 회개하지 않았으며 모든 잘못을 외부의 책임으로만 떠넘기고 끝까지 스스로의 잘못과 부족함을 인정하지 않은 결과 이런 인하무인격이 된 것입니다. 누구나 부족하고 연약하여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실수했던 이유를 발견하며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연약한 부분은 훈련하고 보완하면 더욱 건강하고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주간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사울에게 기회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건강하게 세워나가실 하나님을 붙잡고 포기하지 않고 더욱 성숙한 믿음의 모습으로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는 일에 더욱 힘쓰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매티와 함께할 찬양은 내 모습 이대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언가를 잘하기 때문에 더 사랑하고 잘 못하기 때문에 덜 사랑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에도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또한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며 동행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강함이 우리에게 채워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한 주 동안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이 찬양의 가사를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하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를 덮으소서. 주의 날개 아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